한국은 수재가 상당히 많다. 한국 의학기술을 보면 알 수 있다. 의대 지원자가 많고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컴퓨터 기술 수준도 상당하다. 한국의 젊은 투자자들은 전기차 일 위 기업 테슬라를 초기에 알아보았고 에이아이 반도체 선두기업 엔비디아도 투자해 집중해 주가 역시 에이아이 혁명을 대변하고 있다. 최근에는 암호화폐 리플에 주목하고 있다. 리플랩스에서 발행하는 엑스알피는 탄탄한 기술력과 성장하는 생태계를 기반으로 암호화폐 시장에서 주목받는 자산이다. 향후 십 년 이상 엑스알피는 긍정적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 리플은 전 세계 메이저 은행과 협약, 이에 관계없는 순수 코인 독립성, 검증된 코인, 미국이 인정한 코인으로 미국산이고 투명성도 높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미국은 리플을 통해 무제한 디지털 달러 발행 가능하고 미국 부채 해결도 시도할 것으로 보인다. 최근에 성장성이 주목되는 엑스알피를 주목해보자.